와! <laughs> 자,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컨텐츠는 이심전심 서버에 비설님 캐릭을 들어와 있고요. 비설님은 지금 투력이 공방합 64만 정도, 네, 64만 되시고, 와우, 빛나는 무일검 15강, 흑신 10세세, 흑신형 10세세 3개를 살려놓으셨고요. 와, 강화보수 15강, 14강, 와, 15강 거의 다 15강이시네요. 와우, 수라왕 8세트, 방어적인 손오공 극, 그리고 수호령 300별 다 찍으셨고, 진극, 진극, 극, 극. 와우. 오늘의 할 거, 오늘의 컨텐츠는 13 흑신형 반지, 13 흑신형 팔찌, 12 흑신형 귀걸이를 강화를 할 겁니다. 춤 1번. 아, 춤이 늘고 있어요. 자, 제가 한번 하겠습니다. 제발. 자, 4개 가지고 운세를 보고 갈게요. 좋았어! 터지는 타이밍. 자, 뜨터 뜨터였어요. 뜨터 뜨터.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한 번만이라도 잘 떠줬으면 좋겠습니다.
소독하고 3, 2, 1, 3, 2, 1. 까비 원씩을 치르겠습니다. 오른쪽으로. 자, 오른쪽으로 돌아야 돼, 일단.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자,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이렇게 우리의 의식이 창 누르고 소독 다시 한번 하고 3, 2, 1, 터뜨리고 방심한 틈을 타서 눌러버리기. 3, 2, 1. 연타라는 게 존재합니다, 여러분들. 예, 연타라는 게 존재해요. 자, 갑니다. 3, 2, 1. 그렇습니다. 10만원! 10만원! 12짜리 반지하고 귀걸이 하나씩 사가지고 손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힘 빼지 말고 그냥 스무스하게 가죠. 왜냐면 여기다가 힘 빼버리면 돈 떨어지고 안 돼버려요. 그냥 편하게 가겠습니다. 네, 본주님이 그냥 연금 시원하게 해버리라니까 연금 시원하게 해가지고 3개든 2개든 나오면은 네, 하겠습니다. 2개. 하나 차인데 별로 아깝죠. 네. 이거 손목하겠습니다. 던졌습니다. 너무 내려갈 거예요. 3, 2, 1. 가자! 터지고 갑시다. 반지는 좀 이따 할게요. 귀걸이. 다시 3, 2, 1. 바다바다로 갈게요. 자, 다시 한번 소독하고. 갑니다. 자, 채팅으로 말해주세요. 네, 소리 껐어요, 소리 껐어. 자, 갑니다. 3, 2, 1.
와! <laughs> 귀걸이하고 허리띠하고, 예, 장갑은 천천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 두 개를 15강을 가버렸기 때문에 오늘의 운이 끝났어. 오늘 15강을 3개 뛰었어요. 15강을 3개를 뛰었습니다. 예. 본주님, 본주행님, 이거 가요? 아, 예, 알겠습니다. 그냥, 예, 어차피 저 같아도 할 것 같아요. 왔다! 왔어요. 예, 왔어요, 왔어. 진짜 왔어. 예, 진짜 왔어요, 여러분. 3, 2, 1, 가만! 귀걸이가 12였는데 1강 올라갔고요. 팔찌가 13이었는데 2강 올라갔고요. 반지가 13이었는데 2강 올라갔습니다. 레전드 썼습니다. 자, 본주님 맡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예, 본주님 너무 감사합니다. 아, 오늘 컨텐츠도 많이 주시고, 예, 맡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본주님이 하셨어도 충분히 떴을 거예요. 예, 그랬는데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방송으로 이렇게 볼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나가보겠습니다. 본주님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